안녕하세요. 신의 한 수 연출을 맡은 조범구입니다.
신의 한 수의 개봉을 앞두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그 프로바둑 기사였다가 형의 복수를 꿈꾸는 어, 윤태석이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.
어, 이번 신의 한 수에서 나쁜 역할이죠. 살수 역을 맡았는데요. 아, 오늘 이른 시간부터 저희 영화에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이렇게 어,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
아, 올여름 어, 이제 처음 어, 여름을 맞이해서 개봉되는 영화로서 많은 주목과 관심을 받아서 어, 참 좋고요.
보시다시피 이 앞에 계신 선배님들 정말 강력한 캐릭터들 사이에서 어, 이번에는 윤활유 역할을 하는 또 웃음을 주는 그런 어, 역할로 출연한 김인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시영입니다. 어, 저도 거의 일 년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.
그 악은 연기고 제 생활 자체가 너무 착하기 때문에 그 이번엔 그냥 생활 연기를 했습니다. 허목수 역할을 맡은 안길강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최진혁입니다. 어, 이렇게 또 이런 자리에 제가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평소에 어렸을 때부터 너무 팬이었던 선배님들하고 같이 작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영광스러웠고
백 미터 달리기를 열심히 뛰면서 연기를 하는 것 같은 기분이니까요. 예, 어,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뭐 예상을 했던 거니까.
음.
하지만 힘든 건 힘든 거더라고요.
팜므파탈적인 모습이 많이 보이는 역할인데 사실 제가 이런 캐릭터를 어, 작품 속에서 해본 적이 없어서 저 나름대로도 굉장히 어, 좀 설레기도 했고요.
네. 음. 네.
어, 처음 이제 그런 역할을 했죠.
네.
그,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, 생각보다.
음.
그리고 처음에는 눈을 감고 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어, 아니더라고요.
음.
눈을 뜨고 해야 되는 거죠, 사실.
예, 예.
근데 그 초점이 어디 확실히 이렇게 맞으면 안 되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에, 좀 힘들었는데.